2차 부등식의 해가 소개됐어요. 해를 보면서 식을 거꾸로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마이와 1 사이래요. 1번에서요. 주어진 부등식의 해가 마2와 1 사이일 때, 그럴 때 식을 세우세요 라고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맨 앞에 1일 때를 구해주신 다음에 여기서는 a를 앞에 곱해주기를 원하니까 a를 곱해주는 거지. 그런데 a가 양수면 방향이 안 바뀌겠지만 a가 만약 음수면 방향은 바뀝니다. 그거 고려하면서 보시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2를 해로 갖고 있는 거는 x 플러스 2고 1은 x 마이너스 1인데 답이 사이에 꼈잖아. 그러니까 0보다 어떻다? 작다라고 하는 거고, 전개해봐. 이렇게 음수 쪽이잖아요. 이렇게 좀 작아요. 근데 a를 곱하면서 방향이 여전히 작아요. 그러면 a가 양수란 얘기일까요? 음수란 얘기일까요? 네, a는 양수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록할 거야. 오호, 나는 기록하는 걸 좋아하지. a는 양수 써놓고요. a를 쫙 곱해요. 그래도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네, 안 바뀝니다. 양수라서 안 바뀌는 거예요. 그럼 이제 싱크로율 100%니까 두 개를 같다고 잡아주시면 돼요. 얘랑 얘랑 두 개가 똑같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보면은, 그러면은 A는 A고 B는 A다. 그래서 B 대신에 A를 쓸 수 있대. 그리고 C는 마이너스 2A인 거죠. 그래서 아하, 문자를 통일할 수 있구나. B 대신에 A를, C 대신에 마이너스 2A를 넣기로 해. 자, 문제로 가니까 문제는 요거의 해를 물어봤거든? 그럼 B 자리에 뭘 집어넣어요? A를 집어넣어주세요. 그래서 이 식이 AX제곱이 되고 C 자리에 뭐를 집어넣어? 마이너스 2A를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그냥 3A는 그대로 써. 이거의 해를 구하라고 했거든? 그런데 있지? A가 양수야. 나누면서 방향이 바뀔까? 안 바뀌지. 그냥 A만 없애면 되는 거고, 인수분해해서 아주 깔끔하네요. 문제가요. 답을 하면 돼요. 벌어지지? 작작, 큰큰. 이렇게 해서 마일보다 작거나 또는 3보다 크다가 정답이고요. 너를 만나. 자, 2번을 보면은요. 2번은 또 해부터 출발해보자고. 해가 2와 4 사이일 때 라고 했습니다. 자, 해가 2하고 4 사이로 꼈대. 자, 그런데 그거의 식을 구하면은 또 마찬가지 여기 앞에 A가 있네요. 그래서 A를 보시면서 A를 생각하시면서 이제 푸셔야 될 것 같고, 먼저 식을 세우면은 식을 세우면은 2니까 반대로 x-2 어서오세요. 4니까 반대로 x-4 0보다 작다가 일단 될 텐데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8이 되고 0보다 작다가 됩니다. 근데 미지수가 맨 앞에 있는 게 a가 있다 보니까 a를 한번 곱해주려고 해요. 자, a를 곱했더니 방향이 원래 방향은 왼쪽이 작잖아. 왼쪽이 작은데 얘가 지금 다시 이제 왼쪽이 더 커졌단 말이야. 그럼 방향이 바뀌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a는 양수와 음수다? 네, a는 음수다라고 일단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a가 음수면서 방향이 이제 a가 음수인 거죠. 여기서 원래는 식이 오른쪽이 컸는데 a를 곱하면서 왼쪽으로 커졌나 봐요. 그래서 한번 a를 곱해 봅니다. 근데 그 a는 음수라는 걸 잊으면 안 되겠지. 자, 그래서 a를 다 곱해주고 방향이 바뀝니다. 자, 그런데 이게 누구랑 똑같냐면 얘랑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a는 a랑 똑같고 b가 마이너스 6a랑 같다. b는 마이너스 6a다. 그리고 c는 8a다가 되겠네요. C 대신에 8a를 집어넣어라 해서 이 식을 만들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 식은 어떻게 바뀌느냐? C 자리에 8a를 집어넣고요. X제곱이 있었죠. x제곱 마이너스 b 대신에 마이너스 6a를 넣을 건데 이 앞에 마이너스 4가 있어. 그러니까 플러스 24ax가 되고 뒤에 거는 그대로 적어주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a를 8a를 나눌 거거든요. 8a를 나누는데 이 8a가 음수입니다. 그래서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8a는 음수다. 따라서 나누면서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8a로 나눠주면은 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는 크다 0보다가 돼서 따라서 해가 마이보다 작다. 어? 아, 방향이 바뀌었어야 되는 거네. 방향이 안 바뀌었네요. 아까 8a가 음수라고 했는데 방향이 안 바뀌었어. 방향을 바꿔준다. 왼쪽이 크던 게 오른쪽으로 바뀌는 거죠. 왜냐면 8a는 음수니까요. 자, 따라서 그때 해는 마이너스 2와 마일 사이로 끼게 되는 겁니다.